돌배 박사 뜰에 백일홍이 오늘 너무 예쁘게 피었더니 예쁜 호랑나비가 놀러와서 백일홍에 이 꽃 저 꽃 지금 앉았어요. 저도 백이 숨죽이면서 저 모처럼 보는 호랑나비 지금 보고 있는데, 어머, 호랑나비야, 너 예쁜 거 좀 보여줄래? 저리 간다, 저리 간다. 호랑나비야, 저기 앉았다, 앉았다. 호랑나비 저기 앉았죠? 호랑나비를 어디, 어, 이렇게, 아, 맞아, 맞아. 보인다. 호랑나비야. 저 숨도 못 쉬고 있어요, 숨도. 호랑나비야, 또 이쪽으로 와라. 굉장히 멋있네요. 호랑나비. 모처럼 만나는 호랑나비. 이 백일홍 꽃이 지금 절정으로 폈는데 자기도 싱싱한 거 아는가? 싱싱한 거 아니? 어, 또 날아온다. 또 이쪽 꽃에 앉았어요. 노란 꽃에 앉았어요. 호랑나비야. 아이고, 아이고. 또 이쪽 어, 어느 곳으로 갈래? 어느 곳으로 갔니? 가지마. 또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아이고, 내 뒤로 간다. 뒤로, 뒤로. 저쪽에 앉았다. 호랑나비가 어디 갔니? 저기 앉았죠? 또? 여기 또 왔다. 내 뒤로 가더니 호랑나비가 저기 앉았어. 우리 장떡이 여기 있는데, 장떡 옆에 호랑나비, 귀한 호랑나비거든요. 야, 어디 갔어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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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호랑나비야, 좀 보여줘. 호랑나비야. 호랑나비 날아갈까봐 제가 숨도 못 쉬고 있어요. 숨도 못 쉬어. 돌배 박사 오늘 호랑나비에 빠졌어요. 귀하게 보는 호랑나비거든요. 우와, 너 멋있는 자태 좀 보여줘봐라. 찌진 찌진 찌진. 어우, 그래 그래 그래. 비행을 해서 어디로 갈래? 또 그 옆에 꽃으로 갔네. 저쪽 꽃으로. 우와, 우와. 내가 일어서면 너 도망갈 거지. 일어서면 도망갈까봐 일어서지도 못해. 어, 어디로 갈래? 또 이리 온다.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우리 남편 저쪽에 지금 풀 뽑고 있는데 이거 호랑나비 보라 소리도 못해요. 지금 날아갈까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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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우리 백일홍에 꿀 얘가 다 먹고 가나 봐요. 어머, 멋, 멋있어, 멋있어. 등을 보여줘. 오케이, 오케이. 오늘이 팔월 십이일 목요일. 지금 한 열한 시, 아직 한 열 시 반쯤 됐나? 아이고야, 잘 보인다. 호랑나비 많이 보세요. 호랑나비 귀한데 이거 멋있게 생겼죠? 어, 또 다시 또 어디로 갔니? 또 온다, 또 온다. 또 온다. 어디로 갔니? 어디로 갔니? 아, 멀리 갔니? 이제 멀리 갔나 봐요. 여기, 여기 돌배가 이렇게 노랗게 익었는데 이쪽으로 아까 한 바퀴 휙 돌더니 휙 돌더니 안 올래? 여기 조그만 애기, 애기, 애기 나비. 이래서 오늘 돌배 박사 호랑나비 보는 기쁨을 만끽했어요. 아이고, 숨도 못 쉬어서 숨차 죽겠네. 야, 하얀 나비 조그만 게 나타났다. 돌배 박사 오늘은 나비 보고 기뻐하고 있습니다. 안녕. 나비 안녕. 안 오네요. 이제 어디 갔네요. 조그만 나비만 왔다 갔다. 음, 음. 돌배 박사 물러갑니다.